오늘 말씀의 제목은 타협하지 않는 예배자입니다. 제가 이제 앉아서 찬양을 드리는데 그 열정과 열기가 <laughs> 이미 타협하지 않고 계시는 것 같아서 이 설교를 하나님께서 왜 하게 하셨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가끔 잠깐 들었었는데요. 저에게 주신 말씀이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오니 이 말씀을 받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출애굽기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신 후에 이제 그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면은 8장의 그 내용은 이제 재앙 그 사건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 재앙의 한 장면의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재앙인 파리떼가 등장을 할 때 드디어 바로가 그 전에는 이제 모세의 그런 선포, 그 말에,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아예 듣지도 않았더라면은 이제는 타협점을 제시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바로의 그 타협이 제사, 곧 예배와 관련되어 있다라는 그 사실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끌어내셔서 시내산에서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백성으로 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가 그 과정에서 완전 끈질기게 그 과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타협안을 내놓으면서까지 유혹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런 예배를 가로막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특히 바로의 타협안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예배의 관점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시길 원하는데요. 먼저 이 예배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창조된 그 목적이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예배하는 것에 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왜 예배합니까? 우리가 공급받는 공급처는 하나님의 말씀, 예배에서 공급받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래야지만 예배를 제대로 드려야지만 하나님께 공급을 받고 온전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서 천국을 경험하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예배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바로의 타협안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어떤 유혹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또 어떤 유혹에도 타협하지 않는 참된 예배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타협입니다. 편안한 예배가 있죠.
바로는 모세와 아론에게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그 첫 번째는 25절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모세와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아멘. 이 노란색 부분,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이거 보면은 굉장히 바로가 친절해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안은 제사를 드리는 것을 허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론 허용의 의미가 있죠. 그런데 이 타협안은 너희가 예배는 드리긴 드리되 3일 길을 나가서 예배 드리지 말고 그냥 여기 애굽 땅에서 예배를 드려라, 이런 제안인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바로의 제안이 정말 솔깃하지 않을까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솔깃할 수 있습니다. 3일 길을 가지 않고 그냥 여기서 예배 드리는, 우와, 예배까지 드리게 해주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닙니다. 여러분, 집에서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 조금은 당황하실 수 있지만 아마 지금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1차원적인 의미에서 뭐 정성이 없거나 이런 그런 말씀은 아니지만, 그런데 얼마든지 주님 전에 나와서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지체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편안함을 위해서 인터넷과 같은 그런 매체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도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와 같이 유혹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바로 왕의 제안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려라. 그런데 고생할 필요가 있냐? 사흘길까지, 그러니까 3일길까지 가지 말고 꼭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되지 않냐? 그냥 여기서 편안하게 예배를 드리면 안 되겠냐? 이렇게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묵상하고 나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내려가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 때만 주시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유혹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의 삶의 곳곳에서 매 순간순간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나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큐티하고 말씀을 읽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적인 그런 예배 가운데서 그런 상황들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세상은 바로처럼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조금 더 편안하게 효율적으로 예배하면 어떻겠냐 라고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백성, 그 예배자들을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어쩔 수 없이 그 온라인을 통해서, 매체를 통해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분들은 있죠. 몸이 연약해서 혹은 병이 들어서 먼 곳에서 홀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나이가 들어서 또 거동이 불편해서 안타까운 심정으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시는 경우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만은, 그런데 그 외에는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예배 드린 생각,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편의성과 편리함으로 계산되는 예배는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예배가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노아의 방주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 노아의 방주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시기 때문에 이제 노아와 그 가족들은 다 그 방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오랜 기간 동안에 예배를 드렸겠죠. 우리도 그와 비슷한 상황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기도 했죠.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와 같은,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그런 비슷한 시기를 겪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라는 그 온라인 예배로 들어왔던 것이죠. 잠깐이요. 그러나 지금은 어떻죠? 그 물이 다 빠졌습니다. 긴급 상황이 아닌 거죠. 아직도 노아의 방주 안에 들어가 계신 분들이 있으신데 방주 안에 지금도 굳이 들어가실 필요가 있으신가? 라는 그런 생각인 것이죠. 가능하면 이 현장에 나와서, 그 노아의 방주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모습이다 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땅에서라는 말씀이 그 25절의 말씀이 있는데요. 애굽에서라는 그런 말씀의 의미인 것이죠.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세상의 권력이 지배하는 이곳에 머물러 있어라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애굽은 다양한 신들이 있었습니다. 강의 신, 땅의 신, 하늘의 신, 태양의 신, 이런 것 외에도 다양한 신들을 섬기면서 하나님도 동시에 섬기라라는 그런 제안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우상을 섬기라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고 예배하자라는 그런 제안의 말씀인 것이죠. 이야기인 것이죠. 세상도 예배하고 하나님도 예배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세상의 원리와 원칙을 따르는 사람이 그 원칙과 삶의 자세를 버리지 않은 채 하나님도 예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유혹은 세상의 원리와 방식을 따라 살면서 마치 장신구처럼 십자가 목걸이를 걸고 살아가듯이 교회 다니는 것도 그냥 편안하게 예배하면 괜찮다라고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단호히 거절합니다. 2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함은 부당하나이다. 27절입니다. 우리가 사흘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아멘. 이 사흘길, 3일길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모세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3일길을 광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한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모세와 같이 이렇게 고백함으로, 선언함으로써 편안함의 유혹에서 벗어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기쁨 되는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두 번째 타협안입니다. 바로가 제시하는 타협안은 적당한 예배인 것이죠. 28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실 것이나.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바로가 너무 멀리 가지는 마라, 이렇게 마치 부드럽게 얘기하는 듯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리는 것까지는 좋다. 그런데 너무 자주 가지는 마. 예배 드리고만 와. 그냥 봉사나 섬김 같은 거는 조금 자제하고 그냥 예배만 드리고 딱 와. 어디서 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이와 같은 의미로 적용해 볼 수 있죠. 하나님이 3일길을 나가서 예배하라는 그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애굽이라는 그 땅을 완전히 떠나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배만을 목적으로 3일 밤낮을 걸어가는 그런 정성스러움을 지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또한 예배의 모든 것을 걸고 기대하고 나아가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예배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러니까 바로는, 권세 잡은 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무 멀리 가지 마라. 온전하게 예배만을 집중하진 마라. 너무 올인하진 마라. 적당히 예배해라. 너무 시간을 많이 들이지는 마라. 조금만, 잠시만 갔다가 와라. 그렇게 유혹하죠. 그래서 또 다른 의미는 너희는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 발은 세상에 담가두고 한 발은 교회에 담가두고 이렇게 생활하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하라는 것이죠. 적당히 신앙생활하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예배에 올인해야 됩니다. 적당히 해서는 안 됩니다. 올인해야죠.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올인은 삶의 균형까지 무너뜨리면서 하라는 그런 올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올인하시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삶의 균형을 잃어버린 채 직장도 버리고 가정도 버리고 교회만 섬기고 이런 맹신적인 그런 신앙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부르신 그 자리자리들이 있죠. 우리의 각자의 삶이 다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삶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면서 사는 것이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예배에 올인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공적인 예배 자리를 잘 지키라는 말씀도 되는 것이죠. 그것이 모든 예배에 올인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특히 학구열이 높은 그런 지역들을 보면은 부모님이 유혹에 넘어가는 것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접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 공부해야 되니까 공부하느라 힘들었는데 3일까지 나가는 그런 예배 드리는 거는 체력적으로 너무나 많이 소모되는 것 같아. 그냥 내가 혼자 다녀올게. 내가 대신 가서 기도해 줄게. 내가 너의 몫까지 예배하고 돌아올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타협할 수도 있는 것이죠.
어른인 부모님이 아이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당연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만 끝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죠. 애굽 땅에 아이들을 남겨두라는 그런 제안은 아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적당히 예배하라는 것이죠. 그저 애굽 땅에 놓아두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은 세상의 유혹에 쉽게 노출이 됩니다. 우리 아이들, 우리 2세들을 배려하는 듯한 그런 이야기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이들을 그 믿음에서 잃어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만약 아이들을 애굽에 두고 3일 길을 갔다면 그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아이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아이들을 두고 홀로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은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적당한 예배가 아닌 매일매일 올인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또 부모님들과 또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타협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타협안은 형식적인 예배입니다. 모세는 바로의 이 어이없는 유혹에 굽히지 않았습니다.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를 통하여서 재앙을 내리시죠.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이 3일간 온 땅에 머물렀을 때에 바로는 마지막으로 타협안을 내놓습니다. 10장 24절이거든요. 같이 보시겠습니다. 바로가 모세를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어다. 아멘. 세상의 왕답게 바로는 가축들 곧 재물들과 관련된 그런 타협안을 제시를 하죠. 물론 이익을 위해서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200만, 300만 정도에 되는 그런 인구수였기 때문에 그들이 그걸 다 갖고 가게 된다면은 금전적인 손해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물 쪽에도 이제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은 결국에 재물에 관심이 많습니다.
세속이 그런 것이죠. 근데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백성도 물론 돈이 필요합니다. 재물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권력은 돈과 재물에 온통 관심이 쏠려 있다는 것이죠. 바로왕 역시도 예배드리러 나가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과 소는 그냥 두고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1차원적으로 재산을 남겨두고 몸만 가라라는 그런 뜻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좋으나 몸으로만 섬겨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만 이제 형식적으로 참여하고 이제 다른 마음과 생각은 다른 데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유혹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이야기를 더 깊은 의미로 살펴본다면 예배는 드리러 가되 재물을 가지고 가지 말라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빈손으로 나아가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꼭 헌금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헌금한다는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런 고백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 항상 그렇진 않지만 우리가 돈이 가는 곳에 보면은 마음이 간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렇진 않지만 우리가 돈이 쓰여지는 곳을 보면은 마음이 쓰여지는 곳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십일조하고 헌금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하나님께 우리에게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바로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지 못하도록요. 아, 그 11조 그거 안 내면은 다른 곳에 더 좋은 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것들로 계속 유혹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깊이 살펴보면요, 바로가 요구하는 짐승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떤 것을 요구하고 있죠? 양과 소입니다. 다른 동물들은 가지고 가라는 뜻일 수 있겠는데요. 어쨌든 양과 소는 어떤 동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을 했을 때에 하나님이 소와 양과 염소를 통해서 그들에게 경배받기를 원하셨죠. 그러니까 바로는 지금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가지고 가지 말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으킨 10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을 살펴볼 필요가 있죠. 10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죠? 예, 장자의 죽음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있죠? 문설주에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런 집들은 장자의 죽음을 피해갔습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 유월절 어린 양이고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의 문설주에 그 보혈을 발라주시고 3일간 무덤에서 갇히시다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바로의 마지막 타협안은 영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배는 드리되 몸만 가라, 소와 양은 남겨두고 가라. 이 말은 결국에는 우리를 구속하시고 하나님과 온전하게 연결해 주신 유일한 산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예배를 드려라 라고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유일하고 온전한 제물 되신 예수님, 그분과 함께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바로 왕은 우리에게 빈손으로 그저 너의 힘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인 예배에 갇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냥 나아가도 된다라고 유혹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님의 보혈이 필요합니다. 참 예배자는 온전하고 유일하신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 때문인 것이죠. 바로는 모세에게 유혹을 하면서 다가왔습니다. 오늘날 우리 예배자들에게도 세상은 수없이 유혹합니다. 바로처럼요. 여기 이 세상에서 예배를 드려라. 이 세상에는 너무 멀리 가지 말라. 이 세상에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말고 그냥 적당하게 편안하게 형식적으로만 그 모양만 지켜라 라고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혹 앞에서 우리는 무엇으로 어떤 말로 선포하면서 나아가야 합니까? 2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온전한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선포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세상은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려 합니다. 믿음 생활은 하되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이스라엘이라는 명찰만 달고 살아가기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믿음 생활은 하되 적당히 하다가 언제든지 돌아오라고, 발만 담가놓으라고 그렇게 유혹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이 유혹에 넘어가면 우리는 힘을 잃은 그리스도인들이 되고 맙니다. 우리는 바로의 이러한 유혹들을, 세상의 유혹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광야로 나아감을 통해서 유혹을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편안하고 적당한 믿음 생활이 아니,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겠다라는 그런 다시 애굽으로 되돌아가지 않겠다라는 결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바로의 유혹을, 세상의 유혹을 믿음으로 물리쳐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믿음으로 세상의 믿음으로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